아침감사기도 믿음으로 회복되는 하루를 여는 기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주님, 이 아침에 감사로 문을 엽니다. 말씀하신 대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하셨으니 저는 오늘 그 약속을 붙듭니다. 주님, 제 안에 지친 마음이 있다면 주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무너진 기력이 있다면 하늘의 숨으로 다시 세워주소서. 몸의 연약함도 마음의 상처도 보이지 않는 두려움도 주님의 능력 앞에서는 오래 눕지 못하게 하소서. 혹 제 삶에 죄가 걸려 있다면 숨기지 않게 하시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깨끗이 씻게 하셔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오늘을 걷게 해주옵소서. 주님, 저는 스스로를 일으키기보다 주님이 일으키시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하루, 회복으로 열리는 하루, 감사로 마무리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